여기 강원도에 있는 느린가라는 곳이에요. 여기 예전에 그냥 일반 단독주택이었고, 여기는 이제 애초에 고객님이 스테이를 염두에 두시고 매입하셔서 저희랑 상담한 다음에 디자인해서 이제 인테리어 했던 현장입니다. 근데 고객님이 이제 건물 외관을 보고 속으셔가지고 이제 박공지붕을 보시고 그 안에 이제 지붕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셨는데, 이제 슬라브 주택에다가 지붕을 얹어 놓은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서 저희가 위에 뜯어가지고 이렇게 지붕 만들어 드렸습니다. 좀 어디는 있고 어디는 없고 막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예쁘게 만들어 드렸어요. 기존에 이렇게 다락으로 올라가는 이 문 같은 거 있잖아요. 요거는 그냥 다 터가지고 복층 같은 개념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변경했습니다. 이렇게 철거하니까 여기 이렇게 계단으로 올라가서 예전에는 막혀있는 다락이었는데 좀 이렇게 뚫어갖고 천고도 좀 시원하게 확보하고 그렇게 사용하려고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측면에 보시면은 그 한식 간살 창으로 이렇게 눕혀서 안에서 방에 불 켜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저거 그냥 조명으로 연출해서 저 안에 방이 있는 것처럼, 그래서 안에 방에 불이 켜 있는 것처럼 연출해서 공간감을 조금 더 줄 수 있게끔 했습니다. 그리고 이 다락에서 이제 복층처럼 보이게 만든 다음에 유리로 난간 만들어서 개방감이랑 층고 확보하고, 그래도 애들이 오거나 그랬을 때 떨어지지 않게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습니다. 여기도 천장에 단열 다시 하고 이 옛날 것처럼 루버 다시 쳐서 만들었던 현장입니다. 기존 방에도 이렇게 좀 setback돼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그 위에 창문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살려서 비슷한 느낌으로 이제 윈도우 시트 만들어줘서 이렇게 예쁘게 사진도 찍고 앉아서 쉬실 수 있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 부분은 기존에 그 지붕 밑으로 불법으로 이제 개조해서 이제 앞으로 증축하셨던 부분인데, 저기 어차피 답답하고 예쁘지도 않고 그래서 저기 저만큼 터가지고 테이블이랑 이렇게 나무 가운데다 심어가지고 날씨 좋을 때 밖에서 뭐 맛있는 것도 드시고 책도 읽을 수 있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 화장실은 우드 타일 사용해서 샤워 부스 만들고, 이제 세면대 부분은 건식으로 해서 저렇게 모자이크 타일을 사용해도 건식으로 하면은 물때 끼거나 그런 일이 많이 없어가지고 저렇게 디자인하면은 깨끗하고 예쁜 것 같습니다.